안녕하세요. 과학맛집의 민혁 쌤입니다. 아, 여러분들, 제가 오늘 충격 고백을 하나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 어머니와 아버지 두 분 다 혈액형이 B형이시거든요. 그런데 제 혈액형은 O형이에요. 아... 저도 옛날에는 이 사실이 굉장히 혼란스러웠었거든요. 아, 이게 뭐지 싶었는데 잘 찾아보니까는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다행히도 주워온 자식은 아니었던 거지. 그래서 오늘은 이 인간의 유전이 어떤 메커니즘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그리고 어떻게 연구하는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칠판으로 가보시죠. 네, 수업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배울 내용은 여기 나와 있다시피 사람의 유전을 연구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이 유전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계속 완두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 완두를 통한 실험으로 유전의 원리가 어떻다 계속 얘기를 했었는데, 우리가 정말로 궁금한 건 완두의 유전이 아니라 사람의 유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우리가 완두를 통해서 알아봤던 유전 원리가 어떻게 사람한테 적용이 되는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본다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아마 우리 완두를 다룰 때에 비해서는 훨씬 더 어, 조금 재미있을 거예요. 특히나 약간 수학적인 요소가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막 지루한 수학이 아니라 약간 이 퀴즈를 푸는 것 같은. 그래서 아마 오늘 수업은 조금 더 흥미롭게 진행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 근데 우리가 이 사람의 유전을 연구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조금 문제가 있어요. 이 사람이 완두에 비해서 훨씬 훨씬 복잡한 생명체라는 거죠. 그래서 단순하게 완두에서 배웠던 것을 사람한테 딱 적용시키려고 하면은 안 맞는 부분이 꽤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다행히도 우리가 이제 이 중삼 사람의 유전 파트에서 다루게 될 내용들은 전부 이 완두에서 다뤘던 내용이 그대로 적용이 되는 내용들만 다루게 되니까 이 부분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특히 이 사람의 형질 중에서 우리가 이전에 완두의 형질이라고 한다면 대립형질이 딱 두 개로 떨어지는 거, 예를 들면 뭐 색깔, 모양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만 다뤘잖아요. 그렇죠? 어, 마찬가지로 이 사람의 형질 중에서도 대립형질이 딱 두 개로 떨어진 녀석들이 있는데요. 어, 우리는 그런 녀석들에 대해서만 다루게 된다는 거죠. 정말 다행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예시를 좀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셔야 돼요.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 그냥 어, 이 사람의 형질 중에서 대립형질이 뚜렷한 것을 말해봐라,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대표적인 사람의 형질 중에서 대립형질이 딱 두 개로 완벽하게 딱 떨어지는 게 어떤 게 있는가는 어, 약간 암기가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여기를 쭉 보시면은 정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가 있죠. 음. 첫 번째 보조개, 있음, 없음. 저는 보조개가 없는 것 같은데요. 있나요? 있나요? <laughs> 없는 것 같은데, 그쵸? 음. 자, 그 다음에 이마선 모양은 V자형과 일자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귓불 모양은 분리형과 부착형. 그러니까 분리형은 약간 통통한 귓불, 그리고 부착형은 약간 이렇게 그런 통통하지 않은 귓불을 의미하는 거예요. 음. 자, 그 다음 눈꺼풀 모양은 쌍꺼풀이 있다 혹은 없다. 그리고 엄지 모양은 굽은 검지, 굽지 않은 검지. 어, 요거는 좀 생소하죠. 근데 저는 아마 아! 아이고야. 저는 아무리 굽히려고 해도 굽혀지지가 않네요. 네, 저는 일자형 검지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혀말기는 가능 불가능. 음, 가능하죠, 그쵸? <laughs> 자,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대표적인 사람의 형질 여섯 개 정도는 암기를 하고 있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음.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알아볼 내용은 어, 이 인간의 유전을 연구하기 힘든 이유예요. 뭐 사실 굉장히 상식적이지만은 우리가 이렇게 일일이 또 정리를 해본 적은 없잖아요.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우리가 앞에 완두가 연구하기 좋았던 그 이유를 그냥 반대로 하면 돼. 완두가 유전 연구하기 좋았던 이유는 일단 첫째, 기르기가 쉽다는 거였죠. 근데 사람은 기르기가 힘들어요. 아니, 한번 생각해봐. 얘 나오면은 옷 사달라는 거 다 사줘야 돼. 맛있는 거 먹여줘야 돼. 뭐 친구는 뭐 좋은 친구들을 사귀는지 공부는 잘 하는지 뭐 이런 굉장히 신경 쓸 것들이 많잖아. 그에 비해서 완두는 그냥 묻어놓고 물 주면 끝. 그쵸? 예, 그래서 사람은 일단 첫째 기르기가 힘들고, 그 다음에 한 세대가 길죠. 음, 우리 이 인간은 한 세대가 한 삼십 년 정도 되죠. 그쵸? 세대라 함은 새로운 생명체가 태어나서 이 생명체가 자식을 낳기까지 얼마나 걸리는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사람들은 한 서른 살쯤 되면은 자식을 가지니까 한 세대가 삼십 년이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완두는 자식이 많다는 장점이 있었잖아요. 반대로 사람은 한 번에 뭐 많이 낳아봤자 얼마나 낳겠어요. 그쵸? 그러니까 표본이 너무 적으니까는 이거를 일반화시키기에는 개체수가 조금 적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립형질이 뚜렷하다라는, 예를 들면 완두는 색깔이 두 개밖에 없고 꽃의 색깔도 두 개밖에 없고 모양도 두 개밖에 없고 뭐 이런 이제 대립형질이 딱딱 극명하게 나눠졌었는데, 사람의 형질들 중에서는 이렇게 딱딱 극명하게 나눠지는 것들이 많지가 않단 말이에요. 이거는 이제 그나마 다행히도 우리가 앞에서 대립형질이 뚜렷한 것들 위주로 알아본다고 했기 때문에 문제될 게 없는 부분이겠죠. 그리고 이거 이외에도 인간의 유전을 연구하기 힘든 이유에는 뭐 비윤리적이겠죠. 그쵸? 어떻게 쌍커풀 있는 사람들 모여봐, 어, 너네들끼리 이렇게 아이를 만들어봐, 좀 그렇잖아. 그쵸? <laughs> 네. 그래서 비윤리적이라는 문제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 과학자들이 인간의 유전에 대해서 연구를 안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구를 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이미 나와 있는 그 가족들의 가계도를 통해서 연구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어머니는 어떤 형질이고 아버지는 어떤 형질이고 그에 따라서 자식은 어떤 형질이 태어났고 이런 식으로 가계도를 분석을 하는 방법으로 인간의 유전을 연구를 한다는 겁니다. 이거는 윤리적으로 문제될 게 없죠. 이미 이제 나와 있는 그 가족 구성원들을 각각 탐구를 해보는 일종의 이제 자료를 조사를 해보는 거죠. 예, 그런 식으로 하는 연구이기 때문에 윤리적으로 문제될 것도 없고, 그리고 여러 가족들을 모은다면은 개체수도 많이 확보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계도 분석을 하게 되면은 어, 좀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해결을 할 수가 있다. 인간의 유전을 연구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가계도 분석은 어떻게 하는 거냐? 예를 들어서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지금 이 가계도는 귀지가 젖은 귀지인가 마른 귀지인가로 확실하게 이 대립형질이 뚜렷한 이 형질에 대해서 가계도로 표현을 한 것인데요. 우선 여기 일 대와 이 대를 딱 놓고 봅시다. 그러면은 여기 이 일 대에 해당하는 어머니, 아버지는 각각 젖은 귀지, 남자, 여자죠. 그쵸? 그런데 이 둘의 자식 사이에서 이 둘에는 없었던 새로운 형질인 마른 귀지가 태어났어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이 젖은 귀지가 절대로 열성일 수는 없어요. 젖은 귀지가 만약에 열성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는 소문자 A, 소문자 A, 그리고 소문자 A, 소문자 A라고 칩시다. 그러면 그 자식은 무조건 소문자 A, 소문자 A가 태어나게 되겠죠. 그러니까 부모와 같은 형질이 태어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모에 없던 형질이 자식에게 나타나게 되면은 무조건 부모가 가지는 형질은 우성이다 라는 거예요. 봐봐, 열성이면 논리적으로 이게 불가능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요것은 large A, small a, large A, small a의 우성이면서 잡종인 두 부모 사이에서 자식이 태어났을 때 이제 부모의 없던 형질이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요거 약간 꿀팁이죠. 그쵸? 여러분 잘 기억을 해두세요. 음. 왜냐하면 만약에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순종 우성, 그러니까 large A, large A를 가지고 있다면 절대 small a, small a 자식이 태어날 수는 없겠죠. 그쵸? 네. 그래서 기역과 니은은 각각 잡종 우성인 형질이고, 그리고 디귿은 열성이 이제 표현형으로 드러났으니까는 얘는 무조건 순종이겠죠. 그쵸? 열성 순종. 음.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떤 이 얘는 이제 우성이라는 거 알았어요. 근데 그럼 일단 large A 인자를 하나 가지고 있겠죠. 그 다음에 그 뒤에 올 게 large A일지 혹은 small a일지 몰라요. 이 두 개 중에 한 개일 거야 분명히. 이 리을은, 그쵸? 네. 그런데 요 둘 간의 자손 중에 보면은 어, 이 마른 귀지가 두 명이나 태어났죠. 근데 마른 귀지는 반드시 열성이 표현형으로 드러났기 때문에 small a, small a일 수밖에 없어요. 맞죠? 이거는 논리적으로 이럴 수밖에 없죠. 네. 자, small a, small a이기 때문에 일단은 얘는 이제 엄마죠. 동그라미면. 네, 엄마한테 small a 받았고 그 다음에 아빠한테도 small a 받았다는 거야.
맞잖아. 그쵸? 예. 그런데 만약에 아빠가 large A large A라면 small a를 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요거는 불가능한 경우에서 아, 요 이 대에 해당하는 아빠도 잡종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맞죠? 음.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태어난 요 자식은 아빠한테 large A를 받았고 엄마한테 small a를 받았을 거니까 얘도 잡종 우성이다. 예. 그래서 우리가 요런 식으로 가계도를 딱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뭐부터 봤나요? 그렇죠. 바로 부모가 같은 형질인데 자손에는 없던 형질이 드러났다. 요거를 일단 유심히 찾았죠. 그리고 이 정보를 통해서 어떤 것이 우성인지 열성인지, 즉 우열관계를 먼저 찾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잡종인지 순종인지를 찬찬히 밝혀나가 봤어요. 어떤 문제들은 보면은 잡종인지 순종인지까지는 굳이 알아낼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잡종인지 순종인지는 꼭 밝힐 필요는 없는데 어떤 게 우성인지 어떤 게 열성인지, 그러니까 이 우열관계는 어, 이 표를 통해서 밝혀내야 하는 경우가 많죠. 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중요한 논리, 아까 뭐가 있었나요? 그렇죠. 부모의 없던 형질이 드러난다면은 부모의 형질은 우성이다. 그리고 부모는 둘 다 잡종일 수밖에 없다 라는 겁니다. 알겠죠? 이 그림 막 날아갔네. 그냥 여기다가 띄워드릴게요. 깔끔하게. 아, 이거 내가 이 칸 안배를 조금 잘못했네요. <laughs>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가계도 분석하는 연습을 해봤고요. 사실 이렇게 가계도를 분석하는 게 우리가 이번 파트에서 배우는 내용의 전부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유전의 법칙 같은 것들은 이미 완두를 하면서 다 했잖아. 그래서 사람의 유전에서 우리가 다룰 내용들은 그냥 가계도 분석하는 게 끝이다. 그래서 하나만 더 해봅시다. 뭐냐면은 혈액형 가계도 분석인데요. 아까 인트로에서 얘기했죠. 어, 선생님의 부모님은 두 분 다 B형이세요. 그런데 저는 O형인 아들이 태어났죠. 그러면은 봐봐, 아까 얘기했잖아. 부모의 없던 형질이 자손에게 태어났어. 그러면은 이 B형은 우성이다, 열성이다? 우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사전 지식부터 읽어보면은 A와 B가 우성, 그리고 O가 열성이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유전인자를 한 번에 다루는 거는 사실 중삼 내용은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뭐 들어보면은 그냥 쉽게 바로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굳이 넣었어요. 음, 여기 왜냐면 혈액형이 되게 재밌는 부분이잖아. 우리 부모님이랑 나랑 각각 어떤 유전인자를 가지고 있는가 스스로 자기 가족 내에서도 분석을 할 수 있는 내용이다 보니까는 여러분이 좀 흥미롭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부러 교육과정이 아닌데도 넣어봤어요. 하지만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라는 거. 자, 봅시다. 뭐냐면은 아까 전에 선생님의 부모님은 B형이었고 B형이었어요. 그런데 B형인 부모님 사이에서 O형이 태어났죠. 그러면은 이 B형은 둘 다 우성이지만은 잡종인 비오, 비오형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민영쌤, 저는 오오형이 태어난 거죠. 그래서 어머니가 가지고 있는 비오 중에서 O를 받았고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비오 중에서 O를 받았고, 그래서 민영쌤은 O형이 태어났다. 예. 그래서 선생님 동생 같은 경우에는 예, 또 마찬가지로 B형입니다.
근데 우리 동생은 사실 잡종인지 순종인지는 알 수 없죠. 왜냐면은 비오일 수도 있고 아니면 비비일 수도 있잖아요. 비비를 받았거나 아니면 비오를 받았거나 아니면 비오를 받았거나 뭐 그랬겠죠. 그쵸? 네. 자, 그래서 혈액형 가계도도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부모님 이렇게 혈액형을 쭉 적어놓고 한번 부모님은 어떤 유전인자를 가지고 있는가, 혈액형도 두 개씩이거든요. 딱 두 개씩 두 개씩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B랑 O가 만나면 O가 지고 B가 드러난다. 그리고 A랑 O가 만나도 O가 지고 A가 드러난다. 그리고 A와 B가 만나게 되면은 그냥 에이비형으로서 새로운 혈액형이 드러난다. 뭐 이 정도 우리 알고 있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우리 직접 가족들의 가계도를 적고 그리고 그것을 분석을 해보면은 어, 나름 조금 재미있게 우리 가계도 분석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우리 여기까지 하면 우리가 오늘 배울 내용 완전히 끝이 났습니다. 사실 내용이 진짜 별거 없죠. 그냥 가계도를 분석하는 연습만 꾸준히 하면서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수밖에 없어요, 여기는. 알겠죠? 음. 자, 그래서 우선은 그렇다고 해서 수업이 완전 끝난 거 아니겠죠? 민영쌤의 순한 맛 시간이 남아있는데요. 네, 정리해볼 내용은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인간의 형질 중에서 대립형질이 뚜렷한 건 뭐가 있는가? 쌤이 아까 이런 식으로 시험 문제가 나올 수 있다고 했었죠? 두 개만 한번 적어볼게요. 첫 번째는 쌍커풀, 그러니까는 이건 눈커풀 모양이라고 하나요? 그 다음에 어, 보조개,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쵸? 네. 자, 그 다음에 인간의 유전 연구 방법은 어, 굉장히 비윤리적이고 뭐 개체수가 적고 그리고 뭐 한 세대가 길고 이런 것들을 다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뭐였다? 여러분 대답하면서 따라와 주세요. 어, 방법 뭐였죠? 예, 우리 이 자료를 조사하는 방법이라 했어요. 세 글자로 뭐였습니까? 자, 대답하면서 따라와 주세요. 뭐였죠? 네, 그렇죠. 바로 가계도를 분석하는 거였죠. 자, 가계도의 분석 원칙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일단 우열관계를 먼저 찾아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할 수 있는 거는 어, 잡종. 잡종, 순종을 찾아라. 음. 우열관계를 찾을 때 꿀팁이 하나 있었습니다. 뭐였냐면은 부모의 없는 형질이 드러나게 되면은 그것은 우성이다, 열성이다? 우성이다. 알겠죠? 열성이라면은 절대 자식이 없는 형질이 나타날 수가 없다. 왜냐면 이 부모가 둘 다 열성인데 우성인 자식이 태어날 수는 없습니다. 알겠죠? 네. 자, 그래서 우리 순환만 이 정도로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민혁쌤의 시시코너 시간이 남아있는데요. 우리 오늘 배웠던 내용이 어떤 식으로 시험 문제화 될 수 있는가? 자, 일단 여러분들 요거 딱 봤으면 제일 먼저 뭐부터 해야겠습니까? 아, 이거 이제 말하기도 지겹다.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일단 정지 버튼 딱 누르고 문제 먼저 풀고 나서 해설을 들으셔야 됩니다. 알겠죠? 네, 저는 여러분들이 이걸 풀어봤다고 생각을 하고 바로 해설을 할게요. 네, 양심껏 아시겠죠? 네.
위가계도에서 유전형을 알 수 있는 것들을 모두 적으시오. 그리고 유전형을 확정할 수 없는 경우 가능한 경우의 수를 모두 적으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단 부모에 없는 형질이 드러났나를 보면은 아, 여기 두 개나 있네요. 그쵸? 부모에 없는 형질이 여기 드러났고 부모에 없는 형질이 여기 드러났어요. 그러면 이 파란색은 우성이다, 열성이다? 그렇죠. 우성이다. 특히 우성이면서 잡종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제 large A로 표현할게요. 그냥 large A, small a, large A, small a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large A, small a, large A, small a. 그리고 빨간색들은 전부 열성이 표현형으로 드러났기 때문에 전부 다 순종인 열성 small a, small a일 수밖에 없겠죠. 그쵸? small a, small a, small a, small a, small a, small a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large A, small a인지 아니면 large A, large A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쵸? 둘 중에 하나예요. 맞죠? 자, 여기까지 잘 하셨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이 육 번 이 친구는 예, 부모님한테 어떤 식으로 유전인자를 받았는지 알 수가 없죠. large A small a인지 large A large A인지를 알 수가 없죠. 그쵸? 근데 칠 번은 알 수가 있습니다. 뭘 통해 알 수 있냐면은 얘가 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large A large A 아니면 large A small a인데 여기에 small a small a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불가능하다 이거지. 만약에 얘였으면은 얘가 무조건 우성이었겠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얘도 잡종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요 친구는 반드시 large A small a겠죠. 파란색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여기 어머니께 large A를 받았을 것이고 그 다음에 아버지가 열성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small a를 받은 large A small a 잡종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알 수 없는 거는 요거 요거 두 개, 그리고 이것을 제외한 나머지 것들은 전부 다 뭔지 알 수가 있다. 어, 굉장히 열두 개나 되는데 다 맞춘 친구가 있다면 정말 정말 예, 잘 하셨습니다. 아시겠죠? 와, 박수. 다 맞추셨으면 박수 한번 치시고. 네, 좋습니다. 우리 여기까지 하면 오늘 수업 완전히 끝이 났는데요. 제가 조금 바빠 보였죠? 지금 제가 예, 이거 빨리 버스 시간이 <laughs> 다 돼가지고 빨리 가야 돼요. 네, 오늘 수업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가 물론 급하게 다다다다다 했지만은 절대 빠뜨린 내용은 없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는 예, 여러분들 배웠던 거 잘 숙지하시고 네, 우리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있고 유익한 수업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과학맛집의 민혁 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